안녕하십니까. 유튜버 소식을 뉴스로 전해드리는 유튜버 진또배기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대식가 쯔양님의 윤우님과 박명수님이 만든 치킨을 먹방했다는 소식입니다. MBC 프로그램의 놀면 뭐하니에서 유재석님과 박명수님이 치킨 사장님 특집 중 일어난 일이라고 합니다. 쯔양님은 오늘 촬영 중에서 오늘 하루 치킨 영원이라는 전단지를 본 쯔양님은 치킨 3마리를 시키셨는데요. 바로 유재석님과 박명수님이 만든 치킨을 말이죠. 쯔양님은 치킨 무가 2개가 다른 걸 보고 웃음을 지으셨는데요. 그리고 또한 후라이드의 생명이 소금도 없어 매우 당황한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이걸 본 시청자들은 어디 치킨인지 매우 궁금해하셨는데요. 제 생각으로는 만일 치킨이 이렇게 온다면 일단은 공짜니까 뭐 봐줄 만은 하겠죠? 쯔양님은 유재석이 만든 후라이드 치킨을 드시는데 닭살이 부드럽고 간은 딱 좋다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이때 쯔양님의 방송을 보고 있던 유재석님은 깊은 안도의 한숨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박명수님이 만든 양념치킨을 드시는데 쯔양님은 옛날 치킨 양념 맛에다 집에서 만든 텁텁한 고추장 맛이 난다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만든 포인트를 정확히 짚으셔서 박명수님은 놀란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쯔양님은 치킨을 계속 먹고 드시는 게 역시 먹방계의 퀸입니다. 아, 진짜 먹는 모습이 아주 진짜 매우 맛있게 잘 먹는 것 같습니다. 쯔양님은 양념이랑 후라이드 중 후라이드가 좀 더 괜찮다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이때 시청자들은 쯔양님의 리액션이 약하다, 눈썹은 거짓말을 안 한다는 말을 했는데요. 그리고 튀김옷이 살짝 두껍지만 맛있다, 간은 진짜 잘 배었다, 양념치킨은 조금 짜다고 많이 먹기 힘들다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계속 평을 이어나간 쯔양님은 후라이드는 기름이 빠져도 계속 바삭한 느낌이 있다고 말씀을 또 전하셨습니다. 쯔양님의 먹방을 본 두 분은 한 가지 의문을 지으셨는데요. 이렇게 먹는데 왜 계속 배가 안 부르지라는 생각을 하셨습니다. 시청자들은 3마리밖에 치킨을 안 드신 쯔양님에게 왜 3마리밖에 안 먹으시냐, 다이어트를 하시냐 고 라는 말에 쯔양님은 위트있게 공짜라서 라는 말을 전하셨습니다. 마지막 한 조각까지 드시면서 3마리를 클리어하신 쯔양님이었습니다. 와, 진짜 치킨을 저렇게 드시는데 저는 세 마리, 진짜 못 먹을 것 같아요. 한 마리만 먹어도 치킨이 물러가지고 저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쯔양님에게 영상 편지가 왔는데요. 바로 유재석님과 박명수님에게 영상 편지가 왔습니다. 영상 편지를 본 쯔양님은 계속 감격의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저도 그렇게 박명수님과 유재석님에게 영상 편지가 오면 진짜 저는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영상 편지를 다 본 쯔양님은 눈물이 날 것 같다면서 영상은 끝이 났습니다. 쯔양님의 먹방에 한 번 더 놀라고 유재석님과 박명수님이 만든 치킨에 한 번 더 놀랐습니다. 이상 유튜버에 대한 뉴스를 전해드리는 유튜버 진또배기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밤은 치킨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